안녕하세요, 진령입니다. 제가 오늘 영상을 왜 켰냐면요, 이제 곧 여름이잖아요. 저는 여름옷을 정말 정말 좋아하는데요. 겨울에도 여름옷을 계속 꺼내서 입으니까요. 특히 여름옷 중에서 탑이나 나시 종류들은 겨울에도 입으니까 정리 안 하고 사계절 내내 입는단 말이죠. 요즘 많이 받는 질문 중에 하나가, 평소에도 많이 받기도 하는데 이너 뭐 입으세요? 탑 추천해주세요. 이런 질문들이거든요. 그리고 예쁜 옷들은 대부분 엄청 불편하단 말이지. 그러면 이너라도 편해야 된단 말이야. 그래서 더더욱 이너가 정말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간단하게 답을 드릴 수가 없어서 아예 이렇게 컨텐츠로 준비를 해왔습니다. 저는 평소에 사실 갑갑한 걸 불편해하기도 하고 누브라나 아니면은 캡이 내장되어 있는 나시나 탑 아니면 니플 패치 이렇게 자주 하는 편인데, 이번에 컴포트랩에서 너무 괜찮은 탑들이 잔뜩 나온 거예요. 그래서 하나하나 다 입어보고 제 one pick들만 골라 골라서 소개하려고 들고 왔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번에 제 여름맞이 이너들을 소개하려고 잔뜩 데려왔답니다. 하나하나 입어보고 제 픽들만 잔뜩 들고 왔으니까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이번 영상은 컴포트랩과 함께하게 되었습니다. 우선 기본이 되는 튜브탑부터 소개를 해볼게요. 시스루 원피스에다가 이렇게 블랙 탑을 매치해줬어요. 얘는 이름부터 듀얼 쿨 튜브 탑이에요. 이름에 쿨이 들어갔잖아. 이 듀얼 쿨 기능이 닿는 순간 냉감 원단으로 완전 뽀송하게 여름에 찝찝함 없이 입을 수 있고 쾌적하게 정말 잘 입을 수 있더라고요. 얘는 화이트. 촉감이 정말 보들보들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여름에는 이런 나시 종류들을 잠옷으로 많이 입는 거를 영상에서도 많이 보셨을 텐데, 이 친구에다 바지 하나만 입고 자는 것도 정말 가능할 정도로 진짜 편해요. 편하고 보들보들해요. 캡이 와이어 없는 그냥 캡인데 또 여기 안에 붙어있으니까 너무 편하더라고. 캡이 흔들리면 진짜 불편한 거 알죠? 내 가슴은 여기 있는데 캡은 막 여기에 있고 이런 불편함이 없어서 정말 편해요. 여름에 백에 포인트 있는 그런 친구들 있잖아요. 등이 파여있는 원피스나 아니면 나시 종류들이나 이런 거 입을 때 편하게 이너로 함께 입을 수 있는 backless도 함께 있다고 해서 입어봤는데요. backless도 듀얼쿨 튜브탑이랑 똑같이 양쪽 끈 어깨 조절은 물론이고요. 뒤에 끈 조절까지 되더라고. 그리고 이너 중에 이렇게 끈 조절 된 친구가 잘 없다? 그래서 나는 컴포트랩을 알기 전에 직접 내가 수선을 해서 입고 그렇게 했었어요. 근데 backless는 뒤에 끈까지 조절이 가능하다는 거. 등판 압박도 최소화하고 한층 가볍고 쾌적해서 진짜 편하다니까? 거기다가 이게 뒤에가 얇은 끈으로 되어 있잖아요. 이렇게 등살 볼록 튀어나오는 것도 막아주고 오히려 여리해 보여서 단독으로 입기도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냥 이거 하나에 청바지 툭. 너무 예쁘지 않아? 니플 패치 사용하기 애매한 시스루 탑을 입게 되거나 아니면 얇은 화이트 나시 같은 탑. 근데 사실 여름이 아니더라도 사계절 내내 필요한 아이템이긴 해요. 그리고 이게 정말 정말 좋은 게 뭔지 알아요? 이게 패드가 뒤틀리거나 모양이 변형되거나 그럴 일이 없어요. 거기다가 듀얼 쿨 기능 때문에 정말 빠르게 말라요. 그래서 여름에 더더욱 이 친구만 찾게 돼. 나시나 탑 종류가 패드가 같이 있으면 이렇게 끼웠다 뺐다 하는 그런 번거로움이 있잖아요. 아니면 세탁기 돌리고 나면 캡이 망가진다거나, 저는 캡 빼고 세탁기 돌리고 다시 끼려고 봤더니 패드를 잃어버린 적도 많거든요. 이런 걱정 하나 할 필요 없이 그냥 세탁기에 돌리고 꺼내기만 하면 되니까 너무너무 편하더라고요. 사실 저는 이게 제일 마음에 들어요. 아니 그리고 어떻게 보면 이게 되게 심플하게 생겼잖아요. 그래서 심플하게 생긴 친구가 지지력이 약하진 않을까 걱정했거든요. 가슴을 모아주는 힘이 되게 탄탄하고 안정적이야. 이게 되게 포인트라니까? 진짜 시중에서 보기 힘든 탑의 퀄리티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이게 더 좋은 게 또 있어. 아 너무 내가 정말 진심으로 너무 좋아서 데리고 온 광고고요. 이 친구가 사이즈가 정말 다양해요. 컴포트랩이. 홈페이지 들어가 보시면 보실 수 있겠지만 사이즈 추천까지 해줍니다. 저도 이걸 보고 사이즈를 골랐어요. 그러니까 꼭 구매하시기 전에 사이즈표 꼭 꼭 보시고 구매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레이스 원피스에다가 청바지 입고 안에다가 이렇게 탑 딱. 옷핏이 너무 예뻐 보이더라고. 안에 탑이 이렇게 얇게 있으니까. 그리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제품 중에 또 하나가 나시 종류거든요. 제가 나시탑 제품들을 정말 정말 좋아하는데요. 이번에 데려온 친구는 이렇게 짜란! 이렇게 레이스로 앞에 포인트가 있는 일자넥 제품이랑 브이넥 제품 이렇게 두 가지 데리고 왔어요. 총 5컬러로 되어 있는데요. 이것도 일체형 패드. 앞에서 제가 엄청 엄청 <laughs> 강조했던 일체형 패드예요. 거기다가 세탁도 맘 편히 할 수 있게 모든 탑 하나하나 디테일에서 진심으로 신경 써서 만들었다는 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너무너무 소개를 하고 싶었어. 그냥 니플 패치 붙이고 나서 나시 입었을 때 바스트가 좀 있으면 핏이 안 이쁘잖아요. 가슴에 콤플렉스가 있으신 분들, 상체가 부해 보이니까 어쩔 수 없이 브라 입고 그 위에 나시 입고 그런 것들을 다 커버할 수 있답니다. 이 친구가. 안쪽을 보면은 브라 캡 옆에 보이시나요? 이 제품은 여기 안에 일체형 리프팅 패널이 들어가 있거든요. 이게 모든 단점을 다 커버해줘. 퍼진 가슴이 쫙 모아지고 처진 가슴도 이렇게 올라가요. 와이어 브라 입은 것 같지 않아요? 그래서 이 제품은 진짜 브라 입은 것처럼 체형 보완이 되는 핏이라 새 가슴, 처진 가슴, 퍼진 가슴, 큰 가슴, 콤플렉스 있으신 분들, 걱정이 많으신 분들, 고민이 많으셨던 그런 분들 완전 완전 진짜 추천해요. 듀얼 쿨 원단도 물론이고 패드도 그렇고 거기다가 폭넓은 사이즈까지. 이건 진짜 여름이 아니더라도 정말 추천한다니까? 게다가 이 친구들은 앞에 레이스 디테일까지 있어서 간단하게 아무데나 툭 입어도 활용도 높은 그런 친구들이거든요. 부유방 걱정 덜 수 있게 핏이 정말 예쁘게 나왔어요. 가슴 사이즈에 따라서 차별화된 에르고핏 공법으로 안정적으로 가슴은 지지해주면서 정말 예쁜 핏을 만들어줘서 그게 정말 마음에 들어요. 이런 레이스 있는 이런 핑크 top 아니면 이런 일자넥 도그레, 이런 blue top, 이런 화이트, 무난하게 입기 좋은 이런 블랙 맞지? 이런 건 정말 단독으로도 잘 입을 것 같지 않아요? 보이시나요? 지금 브라캡 하나도 안 보이죠? 안에 보면은 브라캡이 안에 다 있는데 안 보여. 거기다가 이게 스킨 톤이어가지고 더 티가 안 난다는 거. 비칠 걱정이 없어요. 브라캡이 비치지 않도록 비침 없이 만든 것도 다 설계된 거래. 진짜 신경 많이 써서 만든 게 보이죠? 진짜 대박이라니까? 되게 쫀쫀하고 보들보들해서 너무너무 편한데 이 앞에는 이렇게 사랑스러운 레이스 포인트까지 있으니까 귀여운 무드나 feminine한, 캐주얼한 그런 무드까지 컬러별로, 넥 라인별로 다양하게 연출할 수 있으니까 너무너무 좋지 않아? 특히 이런 화이트나 블랙은 정말 휘뚜루마뚜루 어디든지 다 잘 어울릴 것 같아. 그리고 진짜 귀여운 거 요거 있잖아. 얘는 tone on tone으로 이 핑크에다가 아이보리를 매치한 거야. 화이트는 레이스가 화이트거든요? 근데 핑크는 레이스가 아이보리야. 이것도 너무 귀엽지? 이 blue도 tone on tone으로 이렇게 너무 귀엽지? 나 무슨 지금 그 뭐야 퍼스널 컬러 하는 것 같다.
난 핑크가 더 좋아.
핑크도 잘 어울려? 어쨌든 이렇게 레이스 컬러 매치한 것도 너무 귀엽지 않아? 다음 친구는 조금 더 화려한 배색이랑 레이스 디테일 그리고 앞에 이렇게 귀여운 포인트까지 있는 이런 친구거든요. 이런 장미 디테일이 있는 친구예요. 저는 여름에 레드를 정말 많이 입거든요. 원래도 레드를 좋아하지만 여름에 레드를 입는 걸 정말 정말 좋아해요. 너무너무 많이 말해서 입이 아프니까 간단하게 말하면 이 친구도 듀얼 쿨 안감은 물론이고 에르고핏 설계도 물론이고 사이즈도 당연하게 다 있습니다. 디자인이 너무 예뻐요. 예쁘지 않아? 전체적인 느낌은 레이스인데 구멍이 똥똥똥 뚫려있는 아이보리 컬러의 천이에요. 근데 또 포인트로 장미 패턴이 똥똥똥똥 들어가 있어. 귀엽지? 디자인이 너무 예뻐. 핏도 너무 예쁘고 원래 컴포트랩 기능에다가 디자인까지 더한 이 친구 코디 같이 보여드릴게요. 이게 되게 얇은 면 소재라서 비칠까 걱정할 수도 있는데 속옷이나 이너 느낌이 아니거든요. 아까 앞에 보여드렸던 브이넥 일자넥 캐미탑처럼 안에 비침 없이 입을 수 있게 설계되어 있고 체형 보완 걱정되는 부분들은 전부 케어해주고 비침이나 소재, 세탁까지 기능이랑 퀄리티가 진짜 높은 친구들이에요. 정말로. 여름에 이너 없이 입을 수 없다는 게 너무너무 좋기 때문에 만점을 드릴게요. 가운데 이렇게 귀여운 장미 하나 또 있어. 너무 예쁜데? 지금 머리랑도 잘 어울리는데? 이번 여름, 아니 올해에 제가 내내 빠져있을 탑 친구들 자세하게 소개해봤는데요. 정말 저는 평소에 촬영을 많이 하면서 다양한 옷을 입어보고 누구보다 소재, 핏, 아쉬움을 잘 아는 사람으로서 여기 컴포트랩 제품들을 더 다양하게 입어보고 자세하게 알아본 다음에 꼼꼼하게 느껴보고 많이 소개해주고 싶었어요. 너무너무 괜찮더라고, 제품들이. 진짜로. 이번 제 영상이 도움이 되길 바라면서 영상 마무리해볼게요. 그리고 제가 같이 입었던 옷 제품들은 더보기란에 정리해서 같이 적어둘 테니까요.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댓글도 남겨주세요. 그러면 안녕! <laughs> 끝! <laughs> 나 여름에 이제 이너 걱정 없다. 부럽지? 안녕!